안녕하세요. 고퀄리티 판매하는 메리앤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네, 비오는 월요일. 한동안 또 제가 시간이 좀 되질 않았죠? 오늘 빨리 영상 찍어드리고 가보겠습니다. 청자켓 문의를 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아마 제가 피팅을 해드려야지 아시기 때문에 얼른 피팅해드리려고 왔습니다. 셋업이시고요. 셋업으로 입으셔도 되고 따로도 또 입으셔도 더욱 멋진 그런 제품이시고, 데님으로 나왔는데 간절기 여름에 입을 수 있는 얇은 재질의 스판기도 아주 신축성이 많이 있진 않습니다. 조금 있고요. 그냥 입기도 괜찮은 자켓형으로 셋업으로 또 따로도 입을 수 있는 생지청이라고 말을 드릴게요. 생지청으로도 많이 아시고 있는 그런 제품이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랜만입니다. 네. <laughs> 생지청이라고 알고 있는 그런 데님의 셋업을 입어드리려고 왔습니다. 메리앤이 입어드려야지 아실 수 있기 때문에 또 서론이 길죠? 또 오랜만에 왔다고 또 메리앤이 말을 많이 하네요. <laughs> 네, 진행할게요. 셋업인데 따로도 입어주시고 또 자켓으로도 입어질 수 있는 그런 제품이세요. 지금 반응 좋은 메리앤의 메리앤백 컬러별로 되게 핫템인 거 아시죠? 네. 착용핀 보시고 저는 아우터는 이 청남방은 프리 사이즈시고, 아니구나. 얘도 사이즈가 나오고요. 죄송합니다. Top도 사이즈가 나오고 팬츠도 사이즈가 나옵니다. 지금 메리앤이 착용한 사이즈는 66 사이즈예요. 메리앤에게는 지금 큰 듯한 느낌이 드네요. 정 사이즈로 입으시면 되세요. 신축성이 조금 있기 때문에 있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음악이 너무 커서 죄송합니다. 좀 조용해졌나요? <laughs> 사이즈가 이제 넉넉하기 때문에 정 사이즈로 입으시면 돼요. 5는 5 사이즈, 66, 66 사이즈. 신축성이 있다고 하더라도 정 사이즈 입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셋업이기로 나왔지만 셋업으로 입으셔도 되고 단품으로 예쁘게 입으셔도 되시고요. 자, 반바지 셋업. 제가 66 사이즈 피팅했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66 사이즈 피팅했습니다. 기장감 보시고 사이즈는 정 사이즈 보시면 돼요. 반바지 핏이 어느 정도에 떨어지는지 무릎 윗선으로 올라오네요. 자, 걸을게요. 뒷부분.
옆부분, 앞부분, 옆부분, 뒷부분. 데님 남방을 보셨을 때 디자인이 많이 들어있는 그런 남방이세요. 디자인이 정말 멋스럽게 들어간 핀턱이 잡힌 이런 라인들, 이런 라인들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런 라인들 보이시나요? 여기 이 정도에서 보이실까요? 네, 팬츠의 경우는 포켓이 이렇게 있진 않아요. 기본적으로 이제 바지 포켓이 있을 때 이런 식으로 있는데 이 친구는 이런 식으로 예쁘게 있네요. 핀턱, one tuck 잡아줬고요. One tuck 이쪽에서 one tuck 잡은 기장감이 무릎 윗선으로. 메리앤의 키는 156cm, 156cm이기 때문에 156에서 이렇게 무릎을 잠깐 한 뼘 정도 올라오네요. 핀턱이 한 턱 잡아줬기 때문에 A라인으로 많이 과하지 않은 A라인이네요. 죄송합니다. 자꾸 전화가 와서. 네. 그래도 방송을 제가 웬만하면 안 끊으려고 빨리 하고 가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화를 안 끊고 진행할게요. 핀턱, one tuck이시고 주머니는 이렇게 들어가시는 거 지금 화면상에서 잘 보이는 것 같거든요. 이렇게 뒷부분, 뒷포켓 양쪽에 있으시고 A라인으로 전체적으로 A라인으로 떨어졌습니다. 바지 스판기가 있기 때문에 되게 편합니다. 그리고 데님이라고 해서 여름에 덥지 않을까요? 너무 더울 것 같은데요 하시겠지만 얇은 재질로 나왔어요. 생지청이긴 하지만 얇게, 소재는 얇게 제작되었습니다. 더운데 어떡하죠 하실 수 있죠. 더운데 어떡하죠 하실 수 있어요. 손님들 보시면 여름에도 긴팔 입으신 분들 두루 많으시고 저 또한 여름에도 긴팔을 자주 입습니다. 에어컨이 다 있기 때문에 또 멋쟁이 분들은 좀 긴팔도 입으신 분도 계시죠. 너무 더운 여름에는 불가능하십니다. <laughs> 너무 더운 여름은 안 되시고요. <laughs> 네, 이렇게 단추 이런 디테일 때문에 더 예쁜 것 같아요. 자세히 보여드리면 안녕하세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실버 단추에 메탈 처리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자세히 보여드리니까 좀 보이시죠? 지금 5 사이즈가 없고 지금 66만 남아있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빠른 주문은 바로 배송이 되는데 조금 기다리셔야 되시는 부분이 되게 많으세요. 품절권도 많으시고 빠른 분이 득템하실 수 있다는 거 보시고 계시죠? 지금 들어와 계시는지 모르겠는데 5 사이즈를 입어야 되는데 전 지금 66을 입어드렸어요. 66, 팔 부분 셔링 보이세요? 보이시죠? 나중에 방송 끝나면 다시 이거 한번 터치하시면 글씨 안 보이게 되시는 거 아시죠? <laughs> 네, 이렇게 핀턱 보이시죠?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약간 핀턱으로 볼륨을 준, 둥그렇게 볼륨이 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마찬가지로 약간 볼레로 타입처럼 보이기도 하고. 자, 얘는 셋업으로 나왔습니다. 나는 뱃살이 좀 많은데, 뱃살 많은데 저는 윗두리를 안쪽에 놓고서 못 입어요. 뱃살이 많기 때문에 전 안 됩니다 하시는 분들 어떠신가요?
1, 2, 3,
이렇게 오픈하셔가지고 이렇게 꺼내서 입으셔도 기장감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꺼내서 입으셔도 기장감 너무 괜찮습니다. 보이시나요? 제가 처음에 얘를 안 넣고서 이렇게 입었으면 얘가 좀 구김이 없었을 텐데 그렇다고 해서 구김이 많이 가는 그런 재질은 아니세요. 보시면 제가 넣었다가 뺐는데도 구김 많이 가질 않죠? 이렇게 나는 뱃살을 가려야 돼 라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여러 가지 가방과 매치했을 때 이런 백도 괜찮으시고, 또 봄이 되면 여행을 많이 가시잖아요. 여행 나들이 이런 거 많이 가실 텐데 약간 젊으신 분들은 약간 백팩 코디도 너무 예쁘죠. 저는 요즘 백팩에 빠져가지고 백팩으로도 되게 <laughs> 좀 웃기나요? <laughs> 뺑뺑은 좀 웃겼나? 너무 너무 웃겼나? 그리고 나는 높은 구두를 신지 않습니다. 저는 슬리퍼 정도의 낮은 구두를 신고서 입을 수 있어요.
Não bate de saudade, você voltou.
자, 낮은 슬리퍼와 매치했을 때 청바지 단이 어느 정도 A라인으로 떨어지는 이런 핏이기 때문에 이런 슬리퍼와 매치하셨을 때도 괜찮으세요.
Amigo,
운동화랑도 무조건 잘 어울리시죠. 운동화도 괜찮으시고 로퍼에도 괜찮으시고 얘를 이렇게 꺼내서 입으셔도 괜찮고, 또 제가 이거 설명드리는 거 이렇게 반바지는 반바지대로, 청남방은 데님 남방은 남방대로 이렇게 오픈하셔가지고 이렇게 자켓처럼 입으셔도 예쁩니다. 자켓처럼 입으셔도 예뻐요. 이런 디테일들이 거의 같은 패턴으로 연출이 되었기 때문에 살랑살랑 보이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켓으로 입으시고 안쪽에 반팔 입으시고 자켓형으로 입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날이 너무 더운데 여름까지 입어야 되는데 저는 오래 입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얘는 이 자체를 살려주셔야 되는데, 이 자체를 예쁘게 살려주셔야 되는데 난 더워서 안 되겠어, 난 멋있게 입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그냥 접어주세요. 뭐 있나요? 그냥 옷은 자기 멋대로, <laughs> 자기가 입고 싶은 대로 그렇게 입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laughs> 그냥 이렇게 접어주세요. 저는 얘를 여름에도 입을 거예요. 이렇게 접어서 반팔 티셔츠 아니면 탑나시? 나시 크롭티? 그런 거 하나 입어주시고 그냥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냥 반팔처럼.
não bate de saudade, você
반팔처럼 입어주세요. 뭐 있나요? 이렇게 보여도 뭐 연출만 잘하시면 또 이것 또한 멋짐이 될 수 있죠.
네, 더운 여름엔 반팔에 이렇게 입어주시면 됩니다. 데님 핏 보여드릴게요. 반바지 핏. 그리고 이 친구는 제가 디테일 컷을 지금 보여드릴게요. 지금 사이즈들이 다 빠졌기 때문에 남아있는 사이즈는 66 사이즈 뿐이라서 제가 이걸로 설명을 드릴게요. 반바지 되게 저는 지금 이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66 사이즈. 5 사이즈 입으시면 더 되는데 지금 저는 66밖에 없어가지고 66뿐이라서 이렇게 66을 입었습니다.
Saudade você voltou. Amigo Tom, que bom você voltou. Porque se depender de nós ou de uma oração, você não volta mais.
자, 설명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디테일 컷 잘 보이시나요? 생기청이라고 말하는 짙은 컬러의 데님입니다. 지금 딱 이 컬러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네, 앞판이시고 여름 데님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많이 두툼하지 않는 얇은 소재. 그렇다고 해서 막 정말 흐물거리는 그런 얇은 데님 아닙니다. 어느 정도 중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생기청 컬러에 이런 애들은 좀 조심하셔야 될 부분이 있죠. 화이트 셔츠나 화이트 옷을 입었을 때는 이염이 된다는 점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저 데님을 이제 워싱 처리하고 뭐 하고 막 이런 재질 원단 처리하더라도 생기청은 어느 정도 물빠짐이 있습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laughs> 네. 보시면 아까 전에 제가 입었을 때 설명을 드렸던 부분, 이 부분이세요. 팔 부분 보이시죠? 핀턱을 두 땀 잡아줬어요. 볼레로 형태로 약간 일자로 내려오면서 이쪽에서 센터 부분에서 둥글게 볼레로 타입으로 이렇게 제작되었습니다. 뒤쪽 보시면 핀턱 없고 단면으로 되어 있고요. 언발스럽게 아까 제가 입었을 때는 되게 언발스럽게 앞쪽은 짧고 뒤쪽은 길고 이렇게 보였는데 제 몸이 약간 틀어진 몸이라서 <laughs> 정상으로 했을 때도 막 이렇게 젖혀 있는 몸이라서 얘가 좀 더 긴 듯한 느낌이 받았을 거예요. 그렇진 않습니다. 같은 기장이세요. 같은 기장이고 사람이 입는 법에 따라 옷이 달라지게 보일 수 있다는 점, 그거 꼭 기억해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포켓은 왼쪽에 하나, 지금 화면상에서 잘 보이진 않는데 이 친구 때문에 되게 예뻐요. 다 동일하게 사이즈가 다르게 이렇게 들어있어요. 사이즈가 다르게 4개의 부자재 단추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바지 팬츠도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패턴 동일한 부자재가 센터에 이렇게 되어 있고 이런 메탈집들, 이런 애들이 그냥 메탈로만 보일 수 있는데 이런 애들 자체도 사람이 입었을 때 움직일 때마다 이런 포인트가 돼서 예쁩니다. 사람이 움직였을 때, 살랑살랑 움직였을 때 얘네들이 디자인이 될 수 있다는 거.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이런 부자재들도 다 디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있고 없고 차이는 너무 확연하게 다르답니다. <laughs> 다릅니다. <laughs> 네. 네. 네, 어느 정도 이 친구는 다 이제 못 보신 제 사이트에 계시는 분들은 이런 상세 컷을 제가 다 올려드렸기 때문에 아시는데, 오늘 이렇게 방송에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이런 상세 컷을 모르시니까 제가 그래도 오늘 비가 와서 좋습니다. 이런 시간도 있고 <laughs> 비가 와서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어서 메리앤 좋습니다. <laughs> 네, 입어드리는 거는 앞쪽으로 돌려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지금 또 제가 555 555 크롭 오, 제 사이트에서 보시면 555 크롭 청 데님이 있어요. 걔도 지금 입어달라고 하셔가지고 일단은 얘도 입어드리기 전에 이 친구 안녕하세요. <laughs> 이 친구 왔어요. 이 친구 지금 1등이죠. 메리앤은 고퀄리티 제품을 판매합니다. <laughs> 네, 고퀄리티 제품 판매하는 메리앤입니다. <laughs> 네, 저희 제품은 고퀄리티이기 때문에 다르죠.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거의 오프라인 쇼룸에서 오셔서 구매하시는데 이렇게 온라인상에서는 제가 입어드려야지 알 수 있기 때문에 자, 이 친구만 얼른 입고 가겠습니다. 저희 제품들은 원단이 좋기 때문에 메리앤은 뭐다? 원단이다. <laughs> 이제는 거의 아시는 아시는 분들만 아시기 때문에. 자, 이 친구는 좀 다른 제품이에요.
Noite de saudade você voltou.
이름도 다르고요. 제가 아까 입었던 셋업은 타타 셋업이시고 이 친구는 555 crop 청 데님 자켓입니다.
Amigo,
crop으로 나왔지만 이 정도 crop은 입어줘야겠죠?
noite de saudade você voltou.
많이 crop 아니라서 이 정도 crop은 입어줘야죠. 자, 되게 웃기죠? 데님하고 데님을 입었는데 원단 또한 다르고 그리고 컬러 또한 다르기 때문에 또 다른 느낌이 나요. 이 바지는, 이 팬츠는 다르게 입어도 예쁘다는 거. 자, 555 crop 자켓 입었어요.
Amigo, tom que bom.
컬러감 보시고 washing이 너무 멋지게, 무엇보다도 가볍고 부드럽고 핏 예쁘고 crop 디자인에
Na noite de saudade você voltou.
네, 입어드렸습니다. 이게 5 사이즈 입었고요.
Que bom.
들어오셔서 보셔야 되는데 계시는지 모르겠어요. 오셔서 <laughs> 보시고 또 채팅 주시면, 아니 카톡 주시면 되세요.
Que se
얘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모르시는 분들, 메리앤 제품 모르시는 분들.
você
이 친구는 555, 555, 555 crop 재킷. Washing 또한 다르고 얘도 디테일 다릅니다. 타타 setup하고는 다르죠? 얘도 메탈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Washing 처리된 이런 바이오싱 crop 디자인으로, crop이라고 하지만 많이 crop은 아니세요. 거의 블랙과 청 자켓은 한 개 두시면 여러 가지로 매치할 수 있기 때문에 괜찮을 거예요. 네, 이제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청자켓 지금
1, 2, 3.
오늘 데님 특집이 아닌데 시간이 되니까 자꾸 데님으로만 계속 보여드릴게요. 데님은 유행을 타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메리앤의 데님은 더더욱. 나는 crop 기장이 싫어. Crop 너무 배꼽 나오고 그거 어린 친구들만 입는 거 아니야? 난 궁딩이를 가려야 해. 나는 어느 정도 나이가 있어서 좀 길었으면 좋겠어. 그러신 분들. 짠! 정말 데님청 데님청 하더라도 다 다르죠. 다릅니다.
Amigo, tom que bom você voltou.
뒷판이시고 앞판입니다.
또 입어드려야죠. 얘는 지금 66 사이즈세요. 얘도 66분이세요. 5 사이즈는 아예 없고요. 66 얘도 마지막 한 장입니다. 나온 지 꽤 됐죠? 한 장 남았습니다. 66. 주위에 계시는 크롭기 66 사이즈예요. 나는 루즈한 게 좋아. 나는 약간 루즈하면서 이런 핏이 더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는 5 사이즈인데 66도 어떠세요? 그냥 이 나름대로 괜찮죠. 넉넉한 기장도 괜찮다는 거. 거의 지금 오프라인에서 이 정도 자켓은 젊으신 분들이 이렇게 크롭, 아니, 루즈하게 입으셔도 되실 것 같고, 아니면 젊으신 분들 이렇게, 젊으신 분들은 젊음이 아름다운 그 미의, 젊음을 따라갈 수는 없죠. 젊은 그 자체가 다 아름답기 때문에 어떤 옷을 입어도 다 예뻐요. 다 크든 안 크든, 크든 작든 다 예쁩니다. 젊으신 분들은, 어리신 분들 다 예쁘죠. 그래서 어리신 분들은, 젊으신 분들은 이게 다 예쁠 거예요. 근데 이 친구는 어떤 분께 제가 추천드리냐? 5, 60대. 5, 60대 손님분께 추천드립니다. 제가 오프라인에서 응대를 해본 결과 5, 60대 어머니 선물로 주셔도 너무 좋아하실 거예요. 한 장 남았습니다. 66 사이즈. 5, 60대, 50대, 40대도 괜찮아요. 선물로 그냥 화면에서 보시고 그냥 66 사이즈면 77까지도 맞으시기 때문에 엄마 선물 드려야겠다 하시는 분들 그냥 주문하시면 돼요. 바로 얘는 한 장 남았습니다. 받아보시면 아실 거예요. <laughs> 네, 얘도 가볍고 얘도 되게 반응 좋았어요. 마지막 장까지 메리앤은 다 털어왔습니다. <laughs> 네. 자, 앞판.
Dois, três.
제가 설명 몇 번이나 드리는데 50대, 60대 분께 선물로 드리면 그냥 안 입어보셔도 돼요. 선물로 드리면 정말 만족하실 그런 제품이란 거. 네! 감사합니다. <laughs> 메리앤 피드백 되게 좋았는데 피드백 오늘 한 분도 안 계셨어요. <laughs> 궁금하신 거 없으시나 봐. <laughs> 어떻게 안 궁금할 수가 있지? 이거를 그냥 화면상에서 보고 좋다고 좋다고 구매하시라고 말하는데 왜 어떻게 안 궁금하실 수가 있지? 네, 피드백 좋아하는 메리앤인데 응대도 해드리는 메리앤인데 아무런 데가 없으시네요. <laughs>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해드렸습니다. 메리앤이 종종 와가지고 입어드릴게요 방송을 하기 때문에. 네, 그리고 메리앤의 제품이 궁금하시다면 채팅으로 문의 주시면 메리앤의 사이트로 초대해드려요. 네, 오늘도 안녕하세요. <laughs> 네, 이제 들어오신 분들은 방송 돌려보시고 메리앤을 처음 아시는 분들은 궁금하시다면 초대해드립니다. 네, 오늘도 감사합니다. 돌려서 보시고요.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